제일 핫한 건 제가 몸소 느끼는 건 성남이에요.
힘드네요. 아, 성남 엄청나네요.
성남. 진짜 그 3등만에 대해 말씀하셨지만 개대박. 개대박. 네.
엄청납니다, 진짜. 구독, 좋아요. 우리 배웠어.
아, 이거 구독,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네.
네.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여기서 답변해 보려고 해요.
네. 네.
요새 제일 많이 물어보신 질문들은 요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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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세무 그리고 검찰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고민을 안 하세요. 일단 안 하시는 게 인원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음, 음.
예, 작년하게.
작년하고 별 변동이 없으니까.
예, 예.
음,
그래서 아 그냥 난 세무 하기로 했으니까 검찰을 하기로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를 그냥 고민 안 하시는데 고민하시는 분들은 저 위에 보시는 우정, 병무, 경찰, 고용노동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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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
네.
경찰은 새롭게 300명 이상을 뽑게 된 거고, 병무는 절반 이상이 준 거죠.
네. 그리고 고용노동은 또 247명이 줄어버렸어요.
어, 고용노동은.
네. 근데 여기서 왜 이제 고민을 하시냐면 실질적으로 행정법, 행정학을 선택하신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초이스가 적어들여서 그래요.
음.
예.
아, 경찰을 둘러싸고 눈치 작전이 엄청 심하겠네요.
그럼요.
음.
근데 제가 이게 여기서 어느 게 낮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 원서접수 진짜 영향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요것만 예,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럼요. 지금 나 영향 있어요.
예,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난공불락이 지금 어떤 채널인데 지금.
네.
네.
음.
근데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음,
제가 한 그 뭐 강남도 있고 대방도 있고 강북도 상담을 하지만 다들 하시는 말씀 요거예요.
음, 음, 음,
아, 제가 원래 고용노동부를 쓰려고 했는데 인원이 줄었고 직업상담사 자격증도 있고 해서 경찰이 인원이 많이 늘었으니까 여기를 써보려고 해요 라고 다 말씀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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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음.
여기까지. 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시길.
이건 약간 가위바위보 할 때 난 빠낼게 뭐 이런 느낌인데?
네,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그럼 난 빠낼 텐데 너 뭐 낼래?
네.
뭐 이런 건데?
제가 오프라인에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하지만 이제 여기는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여기까지 네, 하겠습니다.
네. 음, 음,
고용노동 같은 경우는 어떻게 커트라인에 대한 예상은? 네, 지금 이렇게 인원이 많이 줄어든 것과 관련해서.
아, 이게 사실 그 합격선을 작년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도 2018년도 국가직은 굉장히 어려웠던 시험입니다.
음, 음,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국 일반 1행 같은 경우 369점, 보통 한 390선에서 형성이 되거든요.
음, 음,
한 20점에서 30점 내지가 전부 다 줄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아마 요 추세는 아마 그대로 이어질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직렬별 등수는 점수대는 아마 그 갭은 유지되되 난이도에 따라서 좀 점수가 좀 있는 편이지
네. 네. 네, 차이가 보통 있는 편이죠. 네, 네.
음.
직렬별로 점수 차이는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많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다만 이제 경찰 행정직은 생각보다 높게 형성될 수도 있다.
그럼요. 네.
음.
그리고 직업상담직 잠깐 얘기하셨는데 직업상담직은 작년에 사실 신설된 그 직렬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낮게 나온 거지 올해는 저 정도는 아닐 거예요.
아, 거의 고용노동과 비슷한 수준일 수도 있다.
절대로 저 정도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수험생들도 많이 이제 원서 쓸 때 상담을 하는데 국가직을 쓸까, 국가직에 뭘 쓸까, 지방직에 뭐 쓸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지방직에 조금 더 목표가 있다면 국가직은 조금 낮은 직렬로 써서, 왜냐하면은 일단 시험을 치고 나면은 자기가 시험 친 직렬의 커트라인을 계속 확인하게 돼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커트라인에 내가 걸렸냐 걸리지 않았냐 여기에 따라서 다음 공부 스텝에 굉장히 큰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영향을 미쳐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실력 있는 친구들이라면 좀 어차피 지방직으로 갈 거면 국가직에 좀 낮은 직렬을 써서 합격 점수를 만들어 놓으면 좀 편하고 자신감을 가진 상태에서 지방직 공부에 좀 더 몰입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국가직은 조금 낮게 쓰고 그 다음에 지방직은 좀 높게 쓰고, 뭔가 소신 지원 하나, 그 다음에 뭐 보험용
보험용 하나.
네, 보험료 하나.
음.
하나 요렇게 이제 좀 지원을 하는 게
네.
음.
좋을 것 같아요.
음.
교행은 합격선이 왜 이렇게 높나 이렇게 돼 있는데, 교행은 지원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근무 여건들이 좋기 때문에 특히 여학생분들이 많이 지원을 하시고, 그래서 합격선이 굉장히 높죠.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래도 전국 일행보다 낮아요.
아, 전국 일행보다 낫죠.
네, 네, 전국 일행.
전국 일행은 이제 왜 높냐면 일단 제일 위에 있어요.
<laughs> 맞아요.
일단 제일 위에 있고, 좋아 보이고, 맨 위에 있고 좋아 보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7급 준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laughs> 좋아 보여요. 왜 이래? 맨 위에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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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 7급을 타겟으로 하시는 분들이 별 고민 없이 그냥 전국 일반 씁니다.
그냥 고민 하나도 안 합니다.
고민 안 하고 나는 뭐 어차피 9급은 그냥 모의고사처럼 보는 거니까.
정말. 예. 근데 덜컥 붙죠.
그래서 덜컥 붙죠.
예. 예.
덜컥 붙죠.
음.
그래서 이 전국 일반의 고수들이 막 드글드글해요.
맞아요.
드글드글. 그래서 조금 커트라인이 높은데 굳이 전국 일반을 쓸 필요가 있나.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진짜 그 좋은 부서에 갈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낮아요.
맞아요. 네, 네.
이게 그 합격하시고 이제 인터넷에서 떠돌아다니는 그 TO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한 부처에 TO가 몰려 있어요.
맞아요.
예.
그 해에, 네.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전국 일반 일행을 쳐가지고 뭐 기재부를 간다. 사실 기재부에 9급 TO도 사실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7급에는 사실 의미가 있지만 9급에는 그렇게 일행이 의미가 있나 사실 생각을 합니다. 여기가 대박이 났어요.
핫하죠. 진짜.
경기도 역대
경기도.
음.
와우.
최다 인원. 역대 최다 인원.
와우. 와우.
정말 159명 증가.
남양주 와우. <laughs> 아, 159명 좋아.
수원 약간 수원 119명 하락. 아쉽지만.
수원이 정말 힘드네요.
근데 제일 핫한 건 제가 몸소 느끼는 건 성남이에요.
아, 성남 엄청나네요.
성남. 진짜 그 3등만에 대해 말씀하셨지만 개대박. 개대박. 네. 네. 정말.
엄청납니다, 진짜.
지금 제가 표시 안 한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인원이 다 늘었어요. 제가 앞으로도 계속 이제 쭉쭉쭉 보여드리겠지만 제가 하면서 놀랐던 건 뭐냐면 감소된 데가 없어요. 이번 지방직은. 정말로.
음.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걔가 보면은, 개 고양이 개 말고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
합계 개, 경기 개 보면 269명이 이제 증가한 거죠.
<laughs> 네, 이렇게. 그쵸, 예, 증가한 거죠. 예.
269명이 증가한 거고
네.
이제 그것도 수원이 지금 120명 가까이 줄었는데
120명 줄었는데도
줄었는데도 이런 거죠.
270명 가까이 늘었으니까
예, 예.
270명 가까이 는 거죠.
엄청나게 는 거네, 진짜.
네.
안성 보세요. <laughs> 4명 뽑다가 44명 뽑아요.
<laughs> 네 명 뽑다가 예, 1000%.
대박이죠. 이거는 뭐 1000% 증가입니다. 1000%. 1000% 증가. 네.
저 어떻게 된 거지?
아, 그죠? 네.
어떻게 저렇게 급격하게 늘어났었지?
아, 네. 그럼 커트라인 무조건 떨어집니다. 저러면.
그래서 국가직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되거든요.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엄청나죠. 네.
근데 제일 많이 관심 있는 이제 지역은 성남이실 거예요. 수원이랑. 성남이 생각보다 줄어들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성남에 기존에 살고 있던 인원들도 다른 지역에 정말 많이 쓰셨거든요.
그렇죠.
성남에 원체 인구가 많고 그리고 이제 근무 여건이 너무 좋기로 소문난 이제 지자체라 인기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들 꼭 한번 이제 고려해 보시고.
경기도 이천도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니죠.
4배 이상, 4배 이상 늘었네요.
예. 네.
그래서 경기도도 사실 종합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제 는 편이고요. 또 다른 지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맞습니다. 다른 지역 넘어가 볼게요. 강원도, 제가 강원도 빼먹을 수 없어가지고.
강원도. 아, 강원도.
강원도.
강원도 출신 아닙니까?
아, 출신, 저 강원도 출신 아닙니다.
아니, 강원도 공무원 출신이잖아요.
아, 예, 그렇죠. 출신 아니지만. 네.
부끄럽습니까, 강원도?
아니, 부끄럽진 않은데, 어쨌든.
강공이잖아요, 강공.
<laughs> 네.
강공 출신, 강공 출신. 네.
어쨌든, 102명 증가.
야, 여기도 엄청나게
아, 여기도
예.
늘었네.
엄청나네요. 여기도 인원에 비하면 102명 증가하면 엄청나죠.
제가 여기에 대해서는 확실히 입을 털 수 있는 게 뭐냐면, 일단 강원도, 여기 돈을 말하는 건 이제 도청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도를 뽑네요.
네, 도로 뽑는다는 거. 여기에 의미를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도랑 도 일괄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구분하는 데가 있고 구분 안 하는 데가 있는데 일단 도 일괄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도 일괄로 뽑는다는 거는 여기 18개 시군에서 전체로 어디 갈지 몰라요. 일단 네, 네, 네.
아, 도일괄로 뽑는다는 건 그냥 도에서 뽑아서 뿌려주는 거라.
뿌려준다는 의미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커트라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선호 지역, 저희 태백 보이시죠? 316점 이런 데는 안 가요.
네, 네.
사람들이 비선호한단 말이죠. 실제로
저희가 특정 지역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요.
비하는 의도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팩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공무원을 들어갔다가 실제로 뭐 전입을 간다든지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뽑아서 인원을 충원해 줘야겠다라는 의도가 있습니다.
일괄로 뿌려주는구나. 아,
네. 그래서 이제 강원도 7명을 뽑지만 7명이 전부 도청에 발령나는 건 아닐 수 있고요. 실제로 7명이
오히려 원하지 않는데 배치받을 가능성도 많네요.
많습니다. 그래서 그 TO가 나면은 네.
아, 진짜 여러분 이런 깨알 같은 정보는 난공불락 아니면은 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네.
네.
그리고 그래서 네.
너무 촉새 같았나?
<laughs> 순위를 이제 매기시면 거기에 지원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성적별로 그래서 지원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좋습니다. 또 다른 지역으로 가보죠.
네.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시간이 지금 또 별로 없어요.
네.
벌써 지금 27분 지났어요.
광역.
빨리.
<laughs> 제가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네. <laughs>
제가 사실 이거 갖고 3시간을 얘기할 수 있는데 어쨌든 광역시 일단 부산, 대전, 대구 발표 인원 보이죠?
아, 네, 네.
증감 152명 증가. 다 대박 났다.
엄청나네요.
네.
엄청나네요.
대박 났다. 제주도마저 76명 증가했다. 네.
엄청납니다.
네, 사랑합니다.
그래서,
네.
그리고 자꾸 또 넘어갈게요.
예, 예.
그리고 경상북도 303명 증가.
와, 어, 거의.
저기 쭉 보이시죠? 마이너스가 안 보인다 여기. 경상북도가 정말 요번에 대박이 났습니다.
네, 네, 네,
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경상북도 9급 넘어 경상남도네요.
네, 네, 경상남도.
죄송합니다. 남도 여기 창원
네. 아, 창원 선호 지역인데, 그쵸?
핫해요. 여기 핫합니다.
핫합니다, 지금.
창원 정말 핫해요.
모든 관심이 창원에 쏠려 있습니다, 지금.
네. 정말 모든 관심이 창원에 쏠려있으니까 요럴 때 창녕 쓰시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요럴 때 하동 쓰셔야 돼요, 여러분.
<laughs> 요럴 때 창녕 하동 힙한 창원을 피해서 이때 이제 숨겨진 창원에 가려진 창녕.
여러분. 네. 네. 네, 숨겨진. 아까 네.
아, 이런데. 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였고요.
네, 네, 네.
혹시 나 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여러분들 원서 접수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